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로마서 8장 1절부터 9절 말씀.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삶. 성령 없이 인간의 행위로는 새로 태어날 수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새로운 인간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도덕이나 율법은 내면으로 새로운 삶이 발생하도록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은 내면으로 새로운 삶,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해 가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을 신뢰해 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에게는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열매가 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하신 일을 듣게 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하신 일이 죽어가는 인간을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사건입니다. 그것을 복음이라 합니다. 그 소식이 성령의 감동으로 들릴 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시작합니다. 그 모든 과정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발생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으로 나타내셨습니다. 그 사건의 신비가 성령의 감동 안에서 이해되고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단절되었던 생명의 근원과의 연결에서 오는 긍정적인 경험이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 단절에서 느끼는 경험은 무의미, 불안, 갈등, 두려움, 그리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으로 새로운 삶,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에 의해 인도함을 받으며 생명의 근원과 연결된 가운데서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외적으로 드러나지는 않는, 즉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다는 정체감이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갱신해 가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갱신해 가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의 삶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은혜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가 새날이 되도록 인생의 의미를 찾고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활기차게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성령님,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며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에 의해 인도함을 받으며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그 생명을 더 많은 이웃들에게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두려움, 불안, 갈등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사라지고 생명과 평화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